솔로 아티스트 이브로 이렇게 또 공식적으로 처음 인사드리는 자리이기도 한데요.
네,
조금 시간이 좀 걸렸어요. 그죠? 네.
맞습니다.
솔로 활동을 결심한 이유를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또 이달의 소녀는 이제 뭐 팀으로도 또 새로 인사를 드린 우리 멤버들도 있고 한데, 네.
네.
어떤 마음이었어요?
아시다시피 저가 좀 이제 그동안 그룹 활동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 그룹이 좀 다 같이 시너지를 낼까 이런 그룹적인 고민을 많이 했었다면 공백기를 가지면서 이제는 내가 좀 음악적으로 나의 개인적이고 솔직한 얘기를 담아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솔로 활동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멤버들과 얘기를 많이 했는데 멤버들 또한 제 생각을 지지를 해줘서 되게 좀 힘이 됐고 그걸 기반으로 솔로 활동에 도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
일단 인간 하수영이란 친구는요. 아티스트 이브랑 같은 점은 있어요. 열정과 끈기가 되게 많다는 거예요.
음,
근데 이 인간 하수영이란 친구는 되게 잠도 많고요.
음,
뭔가 되게 미뤄요, 일을.
네네.
근데 아티스트 이브는 잠을 좀 이겨내려고 하고요.
프로페셔널이군요.
네, 오늘도 알람 1분 전에 깼습니다.
네. 아, 오늘은 뭐 또 이제 소풍 가는 날처럼, 그죠?
그죠? 그리고 맞아요.
네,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하고, 예.
그리고 인간 하수영과 다르게 눈물도 좀 참을 줄 알고 되게 멋있는 친구예요.
어, 그렇군요.
네.
눈물은 이제 그럼 보통 집에서 혹은 이제 뭐 가족과 함께 있을 때.
혼자 있을 때 훔칩니다.
아, <laughs> 그렇군요.
<laughs>
네, 인간 하수영은 조금 이제 잠이 많고 눈물도 더 많은데 이브가 그러니까 좀 더 성숙하네요.
네. 네.
그렇죠?
맞아요.
네.